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주께서 허락하신 삶의 터전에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주의 자녀로 살다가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난과 역경에 넘어지지 않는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저희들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도 여전히 믿음을 버리지 않고 주께서 지신 십자가를 든든히 붙잡고 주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맡은 바 본분을 잘 감당하는 주님의 군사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여호와를 앙망함으로 새 힘을 얻게 하시어 거친 세상에서 날마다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근본은 오직 여호와께로부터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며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교만의 세력들을 꺾어주시고 오직 주 앞에 겸손하여 주께서 주시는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심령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우리가 주를 온전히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상처 입은 영혼은 주님의 손길로 치유하여 주시고 연약한 심령은 강하게 하심으로 세상의 세파에 흔들리지 않도록 담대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 엎드린 우리의 심령을 굽어 살피사 주의 심령을 거두지 마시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영원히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보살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물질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형제 자매들의 삶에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어 고난에서 건져지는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누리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귀한 성찬 예식을 통하여 주님의 귀한 사랑을 함께 나누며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저희들이 체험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영육간의 강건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단위에 세우신 귀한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서 삶의 현장 구석구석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귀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곳에 하나님의 귀한 성전을 세우게 하셨사오니 이제 목사님과 당회원들과 항존직 귀한 직분자들과 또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아름다운 교회를 날마다 부흥성장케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오늘도 예배드리는 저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임할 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